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19장 후반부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기보다 힘들다. 이 놀라운 주님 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불신자들도 다 아는 주님의 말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기보다 힘들다. 요즘은 하여튼 물질 만능, 황금 만능 시대인데 이런 말씀 때문에 주님의 인기가 점점 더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 말씀 속에 정말로 천국을 누가 차지할 것인가, 그 비밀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어느 부자 청년이 주님께 나와서 선한 선생님이여, 제가 무엇을 해야, 어떠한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죠. 이 청년이 우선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선한 일을 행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주님을 선한 선생님이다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청년의 얘기 가운데 정말 또 깊은 그 의미가 다 들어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주님이 야, 어찌 나를 선하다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죠. 그리고 나서 계명을 지켜라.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비슷한 얘기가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데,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리하면 내가 살리라. 그같이 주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랬을 때 우선 이 청년이 어떠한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는다. 이것은 그 사람의 관점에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생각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랬을 때 이 청년이 그 주님께서 야, 계명을 지켜라. 이것을 내가 다 행하였나이다. 참 그 놀라운 성실한 청년이죠. 부자 청년인데 아주 성실한 청년이. 지금은 사람들이 영생에 대한 관심보다는 80, 90, 100살 살다 보니까, 살 만큼 살다 보니까 영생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고, 노후를 어떻게 편안하게 그리고 잘 죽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관심이 크다 보니까 영생, 천국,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관심이 참 별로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만은, 옛날 예수님 당시만 해도 평균 수명이 뭐 20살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여기저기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니 기근과 질병, 너무 영양실조로 죽어가는 사람, 뭐 이유 말할 수 없는 병으로, 뭐 사고로 죽어가는 사람들, 전쟁 말할 수도 없는 그 수많은 전쟁, 파리 목숨같이 사람들이 죽어가죠. 그런 상황에서 주님께서 영생 천국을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다 주님께로 나왔다. 근데 지금도 사실은 우리가 제정신이라면은 영생과 천국에 대한 관심을 갖고 주님께로 나오는 게 제정신인데, 그런 점에서 황금만능주의, 물질만능주의 시대긴 하지만 사람들을 깨우쳐서 사람들이 제정신을 갖고 이 땅에서 천년 만년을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려도 다 헛되고 헛된 것뿐이고 우리 영생 천국을 위하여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우쳐주는 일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그 청년이 그러잖아요. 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주님께서 야, 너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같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에게 하늘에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아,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은 거로 근심하며 갔다. 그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기보다 힘들다. 그런 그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우선 야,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이러한 주님 말씀에 대해서 버트란드 러셀이 Why I am not a Christian이라는 책에서 야, 주님이 이렇게 뭐 실천도 못할 얘기나 하고 이런 분을 어떻게 구세주라고 할 수 있겠느냐. 또 주님 버트란드 러셀 주님이 야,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돌려달라고 했는데 그 실천할 수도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뻥뻥하고 한 분을 나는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주장하던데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깊은 뜻을 생각하면 정말로 진리다, 천국에 이르는 길이다, 이걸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역사적으로도 고금동서의 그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그 재산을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경우가 왕왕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있죠. 그런 점에서 러셀이 그렇게 얘기한 것은 선입견, 편견, 자기 견문이 적은 거를 자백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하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을 의지하고 재물, 돈을 의지하면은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멀어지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참생명, 완전한 강력하고 풍성한 충만한 생명, 생기가 넘치는 기쁨이 가득한 생명으로부터 또 멀어질 수밖에 없다.
우리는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진정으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의 문제가 육체로 비롯되고 육체의 욕심과 교만으로 비롯되는 거거든요. 그 죄악 때문에 결국은 참되고 완전한 영원한 생명 천국을 못 누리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것을 늘 깨달아서 진정으로 세상과 돈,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천국을 의지하는 그와 같은 그 삶을 살수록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그 생명의 삶이 펼쳐지는 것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 모든 그 죄와 악의 원인인 육체와 그 교만과 욕심을 다 포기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예수님 진리 안에 사는 삶, 그 삶 가운데 영생천국이 앞당겨 주어진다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근데 100% 그렇게 못하는 게 문제인데, 첫째는 그 청지기 가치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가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맡기신 것이니, 청지기로서 잘 하나님 뜻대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자칫 잘못하면 야, 청지기 가치관이라고 하면서 재물을 하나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것도 또 문제가 있는 건데요. 여하튼 동시에 우리가 가진 재물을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제와 선교를 위해서 내놓을 때 그 내놓은 만큼 하늘의 보화가 쌓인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6장 산상설교에서도 야, 너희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너희 보물인 것은 너희 마음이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물을 하늘에 쌓으면 그 우리 재산을 그 구제와 선교를 위해서, 재산뿐만 아니라 뭐 우리 생명, 시간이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는 삶이 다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는 것이고, 그리할 때 우리 마음이 하늘나라에 가 있는 것이고, 이 부자 청년에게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늘에서 내게 보화가 있으리라. 또 보화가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내 마음에 천국이 온전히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기도 힘들다. 부자들이 뭐 폼 잡고 뭐 그렇지만은 겉보기엔 행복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오히려 가난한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 야고보서에서도 하나님께서 세상에 가난한 사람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케 한다고 하셨는데, 믿음에 부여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더 정말로 천국의 행복을 앞당겨 사는 정말로 행복한 귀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주님께서 마태복음 19장 마지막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야, 나를 위해서 부모 가족을 포기하고 집이나 전토 재산을 포기한 사람은 이 땅에서 수배를 받고 마가복음은 100배를 받고 그랬죠. 또 영생을 반드시 상속할 것이다. 그같이 말씀하셨거든요. 정말로 우리가 이 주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가족을 포기한다, 뭐 재물을 포기한다, 이런 실제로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가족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진리를 의지하고 믿음을 의지하고 사는 삶, 그리할 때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고 했으니 이 땅에서도 영육간에 풍성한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을 깨닫고 하여튼 늘 우리는 진리를 따라가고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영적인 삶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그러한 가운데 주님 말씀의 놀라운 의미를 다 깨닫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요 맨날 땅에서 바닥을 기니까 맨날 뭐 불평불만 안 좋은 일들 뭐 그런 일만 <laughs> 생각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등산을 해보면요, 높은 산에 올라갈수록 놀라운 풍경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정말로 제가 산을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설악산 어마어마해요. 올라갈수록 어마어마한 풍경이 펼쳐지고 뭐 속세 세상에 골치 아픈 것들 다 보이지도 않고 생각나지도 않는데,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높은 영적인 경지에 나갈수록 세상 사람들 뭐 그렇게 사는 거지 다 이해하고 불쌍해요. 저 사람들을 어떻게 예수를 믿게 하고 복음을 믿게 해서 천상적인 진리를 깨닫고 천국을 앞당겨 삶을 살게 만들어줄 것인가 늘 궁리하고 실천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점점 더 높은 신령한 영적인 경지가 펼쳐지는 것을 늘 체험하거든요. 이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